지문진로적성 컨설턴트는 이 급과 일 급이 있으며 지문 패턴 데이터를 활용하여 유전적으로 타고난 기질의 인격적 성향과 우수한 재능을 토대로 진로 적성에 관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도움 주는 일입니다. 이 과정은 한국지문적성연구원에서 주관하는 것으로 지문 패턴 데이터를 활용한 성격 탐색을 바탕으로 한 검사 방법을 도입하였으며 각종 진로교육 및 심리상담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지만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거나 현업에서 아이템을 보강하여 수익 창출을 도모하고 더 나아가 새로운 일자리 기회 제공을 통해 평생학습을 도와주고자 만들어졌습니다. 교육 또는 자격만 취득하고 활동하지 못하는 상담사는 진로교육 상담 전문가로 활동이 가능합니다. 가맹제도에 따른 과도한 비용 지출을 지양하여 누구나 저렴한 비용으로 진입장벽을 낮추었으며 진로적성, 학습 코칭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여 일 인 기업 프리랜서로 소득 증대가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비용 및 한계성을 극복하고 저렴한 가격과 손쉬운 작동 및 다양한 결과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